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 주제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열두 두령들은 모세의 지시대로 정탐활동을 한 후 돌아와서 정탐 결과를 보고하였습니다. 이들은 정탐 결과를 분석한 결과 두 가지의 상반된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들 같은 사실을 놓고 이처럼 서로 다른 결론을 내린 이유가 뭡니까? 첫째, 정탐의 결과 젖과 꿀이 흐르고. 열두 두령들이 정탐 내용은 매우 훌륭했습니다. 그들은 첫째, 그 땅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을 확인했고 포도송이를 증거물로 가져왔습니다. 둘째, 그 땅의 거민이 강하고, 셋째, 성읍은 견고하고 크며, 넷째, 각 주민들의 분포 지역을 자세히 관찰했습니다. 이들의 관찰 결과는 모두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이 관찰 결과에 따르는 결론은 정반대의 의견이 나옵니다. 첫째, 갈렙의 결론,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백성들은 관찰 결과를 듣고 마음이 요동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좋긴 좋으나 그 거민이 강하고 성읍이 견고하다는 사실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갈렙은 모세 앞에서 백성들을 안돈시키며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고 말했습니다. 갈렙은 적과 자신의 능력을 잘 분석 못하여 이런 만용을 부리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갈렙은 비록 이스라엘이 약해 보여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갈렙은 믿음 있는 지도자입니다. 메뚜기 같은 두령들 결론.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다른 두령들은 패배할 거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들은 적군의 모습을 관찰한 결과 스스로를 메뚜기와 같다고 여겼습니다. 나중에는 그 땅에 대해 악평까지 했습니다. 이들의 말은 어떤 점에서 옳기는 합니다. 그러나 이들에게는 믿음이 없습니다. 이들은 싸워보기도 전에도 패배해버렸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러한 운명주의, 패배주의로부터 정복을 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주님, 오늘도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하며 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